지금부터 제가 할 말은 비밀이에요. 그녀 귀에 들어가면 안 돼요. 그녀가 힘들어해요. 그녀를 만난 지 오래됐지만 아직도 설레고 어색해요. 바보 같죠. 그래요, 그녀를 좋아해요. 그녀는 플라워, 나는 부끄러워. 그녀 앞에 서면 난 아직 떨려. 그녀는 이런 마음을 알고 있을까요? 김태희, 전지현, 송혜교, 구하라 그녀들보다 더 이뻐요 내 눈에는. So sexy beautiful baby.
멋있어. 내 뒤에 누구 있는지 봐.
그녀와 1분만 손잡고 걸을 수 느낄 수 있다면 이 잔인한 세상 So fucking beautiful day. 그녀와 1분만 손잡고 걸을 수 느낄 수 있다면 이 잔인한 세상 So fucking beautiful day. Yeah. 어느 날 용기 내고 고백했죠.
뽀뽀.
돌아오는 거 미안하단 말도
빨리, 빨리. 한 번만 더. 나 갈게.
응, 잘 가.
그럴 줄 알았어요.
안녕.
그녀가 힘들까 애원 못하고 이렇게 노래만 부르네요. 그녀를 생각하면
나 또 이거 하면 혼낼 거야? <laughs> 또 기억나? 기억나? 나 처음 만났을 때?
그녀와 1분만 손잡고 걸을 수
저기요.
깜짝이야.
느낄 수 있다면 이 잔인한 세상 So fucking beautiful day. 그녀가 힘들까 애원 못하고 이렇게 노래만 부르네요. 이 잔인한 세상 So fucking beautiful day.
아직 어리숙해 모두 익숙해진 어른 언제쯤 되는 걸까?
언제까지?
혼자 떠도는 이 길 위에서 너를 만났어.
발 아프다며.
네 손을 잡으면 확신에 차올라 어른 우리 같이 되어볼래? 이젠 두렵지가 않아. 네 손을 잡으면 나 다가올 위기 험난한 가시밭길 나는 좋아 오히려 좋아.
되겠다.
서로 맞잡은 두 손 더욱 단단해질 테니.
<laughs> 괜찮아.
기쁨은 두 배로 슬픔은 반으로 섹스하자 사랑하자 평생하자 이 잔인한 세상 평생을 함께하자. 이 잔인한 세상 평생을 함께하자.
긴장. 자기는 긴장 안 돼?
나 만나면 할 것 같아. 여기서는 아직 안 돼.
아, 긴장돼. 예나,
하지 마. <laughs> 하지 마.
우리가 이 자리에 여기 앉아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.
아, 그 우리 간장게장 먹을 때?
그것도. 하지만 지금은 확신에 차 있어. 확신하고 열심히 할 거고 최선을 다할 거고 옆에서 당신이 도와준다면 항상 힘내서 어려운 거 잘 헤쳐나가고 당신한테 화 안 내고 책임감 있게 해보려 해.
응.
내가 흔들릴 때는 당신 옆에서 내 손 잡아주고 그래도 내 편 들어주고.
알겠어.
응.
갑자기 이걸 남겨주네. 기록이야?
컷!
<laughs>